저희 집에 나름 경사가 생겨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에셀리아나를 기르고 처음으로 꽃대가 올라왔어요. 저는 벌레잡이 제비꽃은 딱 세 종류 기르고 있는데 꽃이 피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제가 작년에 이 식물의 매력을 처음 알게 돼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들였는데 보통 일월, 이월에 꽃이 많이 핀다고 하셔가지고 어, 얘는 왜 아직도 꽃이 안 피지 생각을 했는데 제가 기른 지 반년 만에, 반년이 넘었나? 음, 네. 어, 꽃이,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격스러워요. 꽃이 피고 나면 영상을 한 번 더 찍으려고 하는데 일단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번식도 제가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잎꽂이 통이에요. 이게 <laughs> 배달 음식 반찬통이었는데 어? 이거 잎꽂이하기 좋겠다 싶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수태를 깔고 물을 가끔 촉촉한 정도로 살짝, 진짜 살짝 촉촉한 정도로 뿌려줘요. 흥건할 정도는 아니고. 지금 보시면 어? 카메라가 초점 못 잡네. 잎꽂이에 성공을 해가지고 올라오고 있는 애들이 여러 개 있고요. 가운데 이 거대한 잎은 에셀리아나 잎이 아니고 아그나타 티나 잎입니다. 얘를 이제 저는 습도를 약간 유지해 주려고 뚜껑을 덮는 편이에요. 커피 <laughs> 테이크아웃 잔의 그 뚜껑인데 얘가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공기는 통하면서도 습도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서 이렇게 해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배달 음식 용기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얼른 꽃이 빨리 폈으면 좋겠어요. 꽃이 피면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진짜로 피었어요. 이렇게 금방 필 줄 몰랐는데 며칠 안 지나서 진짜 첫 꽃이 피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러면 진짜 진짜로 이번 영상 안녕.